여의도에서는 요즘 국민의힘 날린 돈에 대한 소문이 무성하다. 당 지도부가 한덕수 이름이 적힌 선거운동복을 미리 주문하고 선거 차량들까지 계약했다가 하니 후보가 되지 못하는 바람에 백육십억을 날렸다고 구체적인 액수까지 나온다. 옷들은 버리지도 못하고 창고에서 먼지만 쌓여가고 있다는 말과 함께 믿기지는 않는다. 이미 김문수가 후보로 선출돼 있는데 어느 간 큰 지도부가 당원도 아닌 한덕수를 위해 당비와 국고지원금을 백억이 넘게 지출하라고 명령할 수 있다는 말인가. 하지만 의문이 꼬리를 무는 건 사실이다. 혹시 선거운동 하루 전날까지 선거운동복이 일선 당협에 전달되지 않았던 것도 그래서인가? 김문수가 스튜디오에서 홍보 촬영을 할 때 한덕수도 같은 시간 같은 곳에서 촬영했다는 보도도 그래서 나온 건가? 이미 돈을 집행해버렸기에 무조건 한덕수를 후보로 만들려고 당내 쿠데타까지 감행한 것인가? 이런 와중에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이 느닷없이 급발진하는 모습도 의아하기는 마찬가지다. 그는 한덕수 옹립 시도는 쿠데타가 아니었고 자기 혼자의 결정이 아니라 여론과 다른 의원들의 뜻에 따른 것이었고 안 했으면 배임이었다고 강변하고 있다. 한마디로 모두의 책임이란 것이다. 잘 알겠는데 권영세 당시 비대위원장에게 한 가지만 묻고 싶다. 후보도 아닌 한덕수를 위해 당에서 백억 원이 훨씬 넘는 돈을 지출했다는 세간의 소문이 사실인가 아닌가. 본인은 기억이 잘 안 난다고 혹은 잘 모른다고 얘기할지 모르겠다. 그렇다면 더 이상 이런 추문이 확산되지 않도록 당시 비대위원장의 이름으로 당무감사를 공개 신청하는 건 어떤가. 국민의힘 지난 대선 후보 경선은 논란거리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대선 자금만큼은 분명히 밝혀야 한다. 당시 김문수 후보 측에선 당이 지원을 안 해준다고 불만이 많았다. 그렇다면 그 많은 대선 자금은 다 어디로 갔는지, 누가 어디에 얼마를 집행했는지 당원들은 정말 궁금하다.